샬롬, 사랑하는 주예수교회 성도 여러분, 오늘은 10월 12일 목요일입니다. 날씨가 점점 추워지고 있습니다. 우리 환절기에 우리 모든 성도님들 더욱 강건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찬송가는 343장이고요. 시험 받을 때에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시험 받을 때에 나를 도우사 주를 떠나가지 말게 하소서. 떨며 주저할 때 나를 붙드사 넘어지지 않게 지켜주소서. 세상 부귀영화 나를 얽매고 세상 헛된 재물 유혹할 때에 겟세마네 피땀 생각해 하사 십자가의 주를 보게 하소서. 주의 자비하심 내게 임하사 근심 걱정 고통 내가 당할 때 주의 능한 손을 보게 하시며 주여 나의 근심 맡아주소서. 이 땅 위의 삶을 어두마치고 흙과 같은 육신 무너질 때에 오직 주의 은혜 의지하리니 영생하는 곳에 인도하소서.
아멘. 오늘도 시험을 이기고 또 주님만 바라보는 우리 모두에게를 바랍니다. 오늘 말씀은 잠언 7장 1절부터 27절 하나님의 말씀 함께 나눕니다. 내 아들아, 내 말을 지키며 내 계명을 간직하라. 내 계명을 지켜 살며 내 법을 내 눈동자처럼 지키라. 이것을 네 손가락에 매며 이것을 네 마음판에 새기라. 지혜에게 너는 내 누이라 하며 명철에게 너는 내 친족이라 하라. 그리하면 이것이 너를 지켜서 음녀에게 말로 호리는 이방 여인에게 빠지지 않게 하리라. 내가 내 집 들창으로 살창으로 내다보다가 어리석은 자 중에 젊은이 가운데 한 지혜 없는 자를 보아노라. 그가 거리를 지나 음녀의 골목 모퉁이로 가까이하여 그의 집 쪽으로 가는데 저물 때, 황혼 때, 깊은 밤 흑암 중에라. 그때에 기생의 옷을 입은 간교한 여인이 그를 맞으니 이 여인은 떠들며 완악하며 그의 발이 집에 머물지 아니하며 어떤 때에는 거리, 어떤 때에는 광장, 또 모퉁이마다 서서 사람을 기다리는 자라. 그 여인이 그를 붙잡고 그에게 입맞추며 부끄러움을 모르는 얼굴로 그에게 말하되 내가 화목제를 드려 서원한 것을 오늘 갚았노라. 이러므로 내가 너를 맞으려고 나와 내 얼굴을 찾다가 너를 만났도다. 네 침상에는 요와 애굽의 무늬 있는 이불을 폈고 몰약과 침향과 계피를 뿌려놓으라. 오라, 우리가 아침까지 흡족하게 서로 사랑하며 사랑함으로 희락하자. 남편은 집을 떠나 먼 길을 갔는데 은 주머니를 가져 쓴즉 보름날에나 집에 돌아오리라 하여 여러 가지 고운 말로 유혹하며 입술에 호리는 말로 꿰므로 젊은이가 곧 그를 따랐으니 소가 도수장으로 가는 것 같고 미련한 자가 벌을 받으려고 쇠사슬에 매이러 가는 것과 같도다. 필경은 화살이 그 간을 뚫게 되리라. 새가 빨리 그물로 들어가되 그의 생명을 잃어버릴 줄을 알지 못함과 같으니라. 이제 아들들아, 내 말을 듣고 내 입의 말을 주의하라. 네 마음이 음녀의 길로 치우치지 말며 그 길에 미혹되지 말지어다. 대저 그가 많은 사람을 상하여 엎드리게 하였나니 그에게 죽은 자가 허다하니라. 그의 집은 스올의 길이라. 사망의 방으로 내려가느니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 말씀에 감사합니다.
기도의 두 가지의 모습이 있다라고 말하는 것을 들었습니다. 첫 번째는 리페어이고요. 두 번째는 prepare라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영어의 단어 잘 아시죠? 리페어라는 것은 수리하는 것, 또한 과거를 지나 후회하는 것을 뜻하는 것이죠. 하지만 prepare라는 단어는 예방하다, 또 미래에 우리가 준비하다, 더 성숙해지다라는 것이죠. 이 잠언 말씀을 계속 읽노라면 우리에게 주는 지혜는 리페어하는 것, 그런 신앙만이 아니라 prepare하는, 예방하고 조심하고 또한 지혜로 준비하는 삶이 돼야 된다. 그것이 바로 성숙한 그리스도인의 삶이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죠. 자, 오늘의 이 7장의 말씀도 계속해서 이 음행과 음란에 대해서 말씀하시는데요. 이것은 단지 성적인 유혹만이 아니라 육적인 타락, 즉 우리에게 육신의 쾌락으로 살아가는 모든 죄의 삶을 말씀하시는 거죠. 그래서 오늘 말씀을 단지 어떤 음행과 음란과 성적인 문제만이 아니라 우리의 삶에 죄가 유혹하는 모든 것들, 사탄이 우리를 넘어뜨리려는 모든 계교를, 그 간계를 깨닫는 말씀으로 지혜를 갖기 원합니다. 오늘 7장은 세 번째로 아들아라고 말하는 이 권면에, 특별히 성적인 타락에 육신의 쾌락에 조심하라라고 하는 말씀인 것이죠. 계속해서 반복하는 이 지혜의 말씀, 특별히 아들에게, 자녀에게 이 유혹과 음행을 조심하라라고 <laughs> 말씀하시는 것은 바로 이 우리의 삶의 유혹은 끊임없이 우리를 찾아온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죄의 문제는요, 계속해서 우리를 넘어뜨리려고 합니다. 물론 우리는 죄 사함 받은 하나님의 용서받은 자들이죠. 하지만 우리의 이 사탄의 계속된 유혹, 우리를 넘어뜨리려는 것은 우리의 삶 속에 하나님의 그 은혜와 지혜를 구해야 된다라는 것이죠. 다시 말씀드리면 한 번 물리쳤다, 한 번 깨끗해졌다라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거듭거듭 우리는 이 죄의 문제에 회개하고 자나깨나 불조심이란 말처럼 자나깨나 이 죄를 조심하고 유혹을 이겨야 된다는 것입니다. 저는 오늘 말씀을 쭉 읽으면서 가장 충격이 되는 말씀을 읽었는데요. 그것은 바로 14절의 말씀이었습니다. 내가 화목제를 드려 서원하는 것을 오늘 갚았노라. 여러분, 이것을 단지 따로 떼어놓으면 화목제를 드렸네 라고 서원한 것을 갚았다라는 것으로 읽게 되지만 그 앞 13절, 14절, 15절을 이어서 한번 읽어보시길 바랍니다. 그 여인이 그를 붙잡고 그에게 입맞추어 부끄러움을 모르는 얼굴로 그에게 말하되 내가 화목제를 드려 서원한 것을 오늘 갚았노라. 이러므로 내가 너를 맞으려고 나와 네 얼굴을 찾다가 너를 만났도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정말 충격적입니다. 화목제를 드렸고 종교적인 생활을 하는데 이 음녀는 이 청년을, 이 젊은이를 유혹하고 그리고 죄를 짓는 타협에 종교를 이용하고 있는 것이죠. 화목제를 드렸다, 바로 종교적인 이러한 행위를 했다, 예식을 했다고 해서 죄가 다 무마되는 것은 아니죠. 우리의 삶에도 여러분 영적으로 깨어 있어야 될 것은 우리는 단지 종교 생활을 함으로써 내 죄를 합리화시켜서는 안 됩니다. 회개하고 우리의 신앙이 더 우리를 하나님 앞에 깨끗하게 하고 정결하게 하는 삶이 되어야 되는 것이죠. 여러분, 이단들이요, 이 성의 문제로 바로 이 종교와 성을 연결시켜서 타락하게 되는 것이죠. 그것이 바로 이단의 또 하나의 가장 무서운 점입니다. 종교를 이용해서 물질이라거나 성의 문제라든가 사람들을 유혹하는 그러한 악한 일을 하게 되는 것이죠. 두 번째는 또한 19절에 충격적인 일이 있습니다. 19절입니다. 남편은 집을 떠나 먼 길을 갔는데 은 주머니를 가졌은즉 보름날에나 집에 돌아오리라 하여. 이 음녀는 누구입니까? 유부녀입니다. 13, 18절에도 오라 우리가 아침까지 흡족하게 서로 사랑하고 사랑함으로 희락하자. 사랑을 쾌락의 도구로 이용하고 이 음녀는 가정을 깨는 악한 영을 뜻하는 것입니다. 정말 충격적이죠. 그런데 여러분, 세상이 그렇습니다. 우리가 여러분 또한 바로 영적으로 깨어있지 않으면 이러한 가정을 파괴시키는 일들이 우리의 삶에도 유혹으로 찾아올 수 있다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영적으로 더욱 깨어 있어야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가 더 가정 안에 건강한 신앙생활이 자리 잡아야 될 줄 믿습니다. 그때 또한 이 성적으로 타락한 이 세상에서 우리의 자녀들 다음 세대가 올바른 결혼관, 올바른 신앙, 올바른 성의 가치관으로 살아갈 줄 믿습니다. 그렇다면 오늘 말씀에서 어떻게 우리가 이 음행의 문제, 영적인 성적인 이 타락의 문제를 이기고 유혹을 이길 수 있을까요? 오늘 말씀에 이렇게 시작을 하죠. 7장 1절부터 4절입니다. 내 아들아, 내 말을 지키며 내 계명을 간직하라. 내 계명을 지켜 살며 내 법을 내 눈동자처럼 지키라. 이것을 네 손가락에 매며 이것을 네 마음판에 새기라 라고 3절까지 말씀하십니다. 즉 계속해서 무엇을 말씀하시죠? 하나님의 말씀을, 이 계명을 우리의 눈동자, 우리의 마음, 우리의 삶, 또는 우리의 손가락에 새기라. 즉 우리의 삶 곳곳에 이 말씀으로 채우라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시간, 이 새벽에 여러분의 마음을 말씀으로 채우시기를 바랍니다. 말씀이 기준이 되고 말씀이 나의 삶의 방향이 되기를 선포합니다. 또한 가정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채우세요.
여러분, 목장을 말씀으로 채우세요. 우리의 일터를 말씀으로 채우세요. 사람들을 만날 때마다 내 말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세요. 그때 이 채워진 말씀을 통해 하나님 말씀의 능력을 경험할 줄 믿습니다. 마지막으로 4절입니다. 지혜에는 지혜에게 너는 내 누이라 하며 명철에게 너는 내 친족이라 하라라고 말씀하십니다. 즉, 말씀으로 건강한 삶을 살기 위해서 말씀을 가까이 두어야 된다. 항상 나와 친한 그 말씀으로 살아가야 된다는 거예요. 누이와 같이, 친족과 같이 말씀을 지키는 그러한 삶을 살아야 되는데요. 저는 이 친족과 누이, 가족이란 이 단어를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가정을 올바른 말씀으로 채우기를 원하신다라는 그 마음이 느껴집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건강한 가정 되시길 바랍니다. 건강한 부부의 관계 되시길 바랍니다. 건강한 신앙이 되시고 또 때로는 어려움 가운데 있을 때 여러분이 건강한 그런 자아, 가치관을 통해서 믿음으로 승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의 삶 속에 이 죄의 문제를 이기고 이 나의 마음에 있는 이 죄의 습성들을 이기고 특별히 성적인, 음행적인, 음란적인 이러한 우리의 삶을 파괴하는 죄의 문제들을 이기고 늘 깨어서 기도하며 나의 연약함을 주님께 드림으로 오늘도 믿음으로 승리하는 지혜로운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세상의 외침에 현혹되어 말씀의 기준이 깨어지고 무감각하게 죄에 이끌리는 영혼들을 주님 불쌍히 여겨주시고 깨워주시옵소서. 아니, 우리가 오늘 그러한 죄에 묶여있지 않은지, 마음이 무감각해지고 무관심해지고 무분별한 삶을 살고 있지 않은지 주님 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삶과 가정과 공동체를 파괴하는 성적인 이 하나님 아버지 유혹과 타락을 주님 이 시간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 선포합니다. 회복하여 주시고 깨끗게 하시고 정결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우리 다음 세대와 자녀들, 우리 손주들, 하나님 이 무분별한 세상, 성적으로 타락해지는 세상 가운데 더욱더 말씀을 가까이 함으로 주님의 올바른 사랑 가운데 올바른 성경적 가치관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이끌어주시고 믿음을 더해 주시옵소서. 주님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지혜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의 모든 삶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아멘.